중삼 엘티이 토요일 거. 자, 일 번부터 이 유리함수가 이 직선에 대해서 대칭일 때 A와 B를 구한다. 대칭축 위에 대칭의 중심이 지난다. 몇 번 얘기해야 될까요? 실수죠. 예. 자, 얘 대칭의 중심은 마이너스 A, B. 이 마이너스 A, B는 여기 위에 점이다. 여기 위에 점이다 라고 생각하셔서 연립해도 되고, 아니면 대칭의 중심은 이 두 대칭축의 교점이라고 얘기했죠. 지금 이거 두 개 연립을 그냥 할게요. 그럼 이거 두 개 더하면 이와이는 사, 따라서 y는 이, y가 이면 x는 사. 그래서 대칭의 중심은 사, 이가 돼야 돼. 그래서 마이너스 a가 사니까 a는 마이너스 사, b는 이. 자, a 빼기 b, a 빼기 b는 마이너스 육, 요렇게. 자, 십일 번 두 무리식의 값이 모두 실수가 되도록 하는 정수 x값의 합. 요것도 다 계산 실수죠. 무리수가 실수가 되려면 루트 안에 있는 숫자가 무조건 영보다 커나 같아야 돼. 그래서 삼 마이너스 x는 영보다 커나 같고 x 더하기 삼도 영보다 커나 같고 x제곱 더하기 삼 엑스 마이너스 사도 영보다 커나 같다. 그럼 얘는 x는 삼보다 작거나 같다. X는 마이너스 삼보다 커나 같다. 그 다음에 얘는 x 플러스 사, x 마이너스 일은 영보다 커나 같다. 따라서 x는 마이너스 사보다 작거나 같다. 또는 x는 일보다 커나 같다. 그래서 공통된 부분 찾으면 요거를 보면 x는 마이너스 삼과 누구? 삼 사이가 되는 상태가 되겠고, 그럼 여기 있는 건 x는 마이너스 사보다 작거나 같다. 여기 그 다음에 x는 일보다 커나 같다. 자, 요렇게. 그럼 공통 부분은 여기겠죠. 그럼 정수 x는 일하고 이하고 삼이 되면서 그거를 싹 다 더하니까 육 나오겠네. 자, 십이 번. 자, y는 x분의 사다라는 그래프 위의 점 A점 A, A분의 사라는 점에서 x축, y축에 대해서 원점 대칭 어쩌고저쩌고 B, C, D. 그러면 여기 있는 점은 A, 마이너스 A분의 사, D점은 원점 대칭이니까 마이너스 A, 마이너스 A분의 사, 얘는 y축 대칭 이동이니까 마이너스 A, a분의 사라는 점이 있다. 그럼 직사각형 둘레 길이의 최소값을 구하래. 그럼 둘레 길이는 이 길이 더하기 이 길이의 두 배 치면 되겠지. 그럼 이 길이 더하기 이 길이의 최소값에다 두 배를 치면 돼. 그럼 일단 에이씨의 길이는 x좌표 빼기 x좌표니까 이에이가 되겠고, 그 다음에 이 길이는 y좌표 빼기 y좌표니까 a분의 팔이 될 거야. 그러면 얘가 양수고 얘가 양수잖아. 양수 더하기 양수의 최소값은 산술기하에 의해서 이 루트 얘 곱하기 이에이 곱하기 a분의 팔이 돼서 약분 십육. 루트 십육은 사니까 얘는 팔 나오겠네. 그러면 이 길이 더하기 이 길이의 최소값은 팔이니까 곱하기 이를 하면 둘레 길이의 최소값은 나오겠죠. 십육. 자, 요런 문제 중요합니다. 자, 십삼 번. 자, y는 a 빼기 x분의 bx 더하기 사의 정의역은, 자, 이렇게 된대. 정의역이랑 치역은 다 대칭의 중심이잖아. 그럼 여기에 대칭의 중심을 찾을게. 근데 y는 분모의 x에서 마이너스, 이것 때문에 좀 헷갈렸겠다. 분모 분자에 마이너스 일을 곱하면 x 마이너스 a분의 마이너스 bx 빼기 사, 뭐 요런 식이 될 거고, 요것도 헷갈릴 건 아니긴 한데, 그럼 대칭의 중심은 a, 얘분의 얘니까 마이너스 b. 그래서 다시 한번 점근선은 x는 a고 y는 마이너스 b. 그러면 정의역은 x는 a를 제외한 모든 실수고 치역은 y는 마이너스 b를 제외한 모든 실수. 그래서 각각 얘가 일이 되는 거고 얘가 마이너스 사가 되는 거니까 a는 일, b는 사 더하면, 아, 곱하면 사, 일은 사. 자, 십사 번 다음 네 개의 그래프 중에서 A, B, C, D의 대소를 구하세요. 자, 요런 거 봤잖아요. 자, 예를 들어서 y는 x분의 일이 있고 y는 x분의 이가 있어. 둘 다 양수니까 둘 다 일 사분면하고 삼 사분면 쪽으로 쌍곡선 그리는 건 맞는데, 여기 있는 숫자가 크면 클수록 어떻게 된다고 그랬지? 대칭의 중심에서 점점 더 멀리 떨어진다라고 얘기했었지. 그러면 C와 D는 현재 그래프가 일 사분면 쪽에 그려지니까 둘 다 양수란 얘기고, D가 대칭의 중심에 더 멀리 떨어져 있으니까 C랑 D의 크기는 이렇게 될 거야. 맞죠? 그 다음에 A랑 B 중에서 누구다? A가 더 멀리 떨어져 있으니까 예를 들면 얘가 마이너스 사면 얘는 마이너스 삼, 뭐 이런 식이 될 거야. 그래서 얘는 B가 요렇게 되고 A가 제일 작은 친구가 되겠네. 그럼 A, B, C, D, A, B, C, D, A, B, C, D 답은 일 번. 자, 이 두 그래프의, 이 그래프의 점근선의 직선은, 하, 점근선의 방정식이란 대칭의 중심을 찾으면 되고, 대칭의 중심은 이분의 일, 이분의 삼 에이라더라. 그래서 점근선은 x는 이분의 일 되는 거고 y는 이분의 삼 에이가 되는 거고, 됐니? 그러면 그때 점근선이 얘가 m이라고 얘기했고 얘도 m이라고 얘기했으니까 m은 이분의 일이란 얘기지. 그럼 이분의 삼 에이가 이분의 일이 되려면 따라서 a는 뭐가 되면 되나? 삼분의 일이 된다는 얘기네. 됐죠? 그러면 답은 삼분의 일, 삼분의 일 더하기 이분의 일이니까 육분의 오. 자, 십팔 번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이게 항상 실수가 된대. 얘가 항상 실수가 된다. 그럼 루트 안에 있는 숫자가 무조건 영보다 크거나 같아야 되겠지. 그럼 얘는 케이엑스 제곱 더 마이너스 케이엑스 더하기 삼이 항상 영보다 크거나 같아야 되겠고, 다음과 같은 부등식이 항상 성립한다. 부등식에 대한 게 해석이 안 되면 함수로 생각하라고 얘기했어. y는 이다라는 좌변의 그래프랑 y는 영이다라는 우변의 그래프 중에서 항상 이 좌변의 그래프가 우변이라는 x축보다 항상 크거나 같은 쪽의 그림을 그려봐라 라고 얘기를 하는 거야. 그럼 x축이 이렇게 있다라고 했을 때 만약에 이차 함수가 됐을 거 아니야. k가 양수면 아래로 볼록한 포물선을 이렇게 그릴 거야. 근데 이 아래로 볼록한 포물선 중에서 이 세 번째 그림은 영보다 작을 때도 있잖아. 그러니까 얘는 답이 아닌 거겠지. 그럼 얘는 영일 때도 있고 항상 영보다 큰 그림은 이거 두 개가 되겠네. 그럼 다음과 같은 그림이 그려지는 건 판별식 영보다 작다고 판별식이 영인 거고, 얘는 판별식 영보다 큰 거니까 내가 원하는 그림은 요거 두 개. 그래서 판별식을 때리니까 b제곱 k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는 사삼 십이 케이가 되고 그게 영보다 작거나 같으면 되겠다. 그럼 k, k 마이너스 십이는 영보다 작거나 같다. 따라서 k는 영보다 크거나 같고 십이보다 작거나 같다. 근데 여기서 고려해야 되는 거는 이 루트 안에 있는 게 이 차식이라는 얘기가 전혀 없죠. 맞죠? 이 차식이라는 얘기가 없어. 그렇다면 x제곱의 계수가 영이 돼도 지금은 상관없는 타이밍이거든. 그러면 만약에 k가 영이 된다라고 치면 k가 영이 된다라고 치면 얘는 영 돼서 사라지고 얘는 영 돼서 사라져. 삼은 항상 영보다 크거나 같은 게 맞지? 그러니까 이 자체가 뭐가 되는 거야? 답이 되는 거라고. 영일 때도 괜찮으니까. 만약에 여기서 루트 안에 있는 식이 무조건 이 차식이라고 돼 있으면 k는 영이 되면 이 차식이라는 거의 모순이니까 여기서 뭐가 돼야 돼? 영은 빼줘야 된다는 얘기가 되겠고요. 됐습니까? 그래서 아무튼 답은 영일 때도 괜찮으니까 정수의 개수는 몇 개? 열세 개.
자, 십구 번. 자, 다음 그래프와 y는 k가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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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난다. 그럼 무조건 그림 그리라고 얘기했어. 그럼 이거를 그림을 그릴 거야. 그럼 이 그림은 어떻게 그린다? 절대값 안에 있는 그래프를 먼저 그린 뒤 절대값을 취한다. 절대값이란 다 양수로 바뀌어야 되는 거니까 음의 방향에 있는 걸 양의 방향으로 꺾어주면 되는 거야. 됐죠? 그래서 안에 있는 그래프를 그린다. y는 y는 x 마이너스 이분의 마이너스 x 더하기 삼, 대칭의 중심은 이, 마이너스 일, x축, 자 y축, 삐딱해. y축 점근선은 x는 이, y는 마이너스 일. 자, 그 다음에 y절편은 x가 영일 때니까 영 한번 집어넣어 볼까요? 영 집어넣으면 여기다 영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이분의 삼이니까 여기가 마이너스 일이었나? 여기가 이였고 마이너스 이분의 삼 대충 여기쯤. 그럼 그래프는 어떻게? 요런 식으로 하나, 그 다음에 요렇게 하나가 그려지는 타이밍. 됐죠? 근데 이제 뭐에 절대값을 취했으니까 음의 방향에 있는 걸 양의 방향으로 꺾으면 되는 상황이죠. 그럼 여기서 조심해야 되는 건 음에 있는 건 다 양으로 넘어갈 거야. 그래서 점근선도 넘어갈 걸. 현재 y는 마이너스 일이었다라는 점근선이 어떻게 넘어가? 위로 y는 일이다라는 걸로 넘어갈 거야. 됐죠? 그러면 y는 일이다. 자, 요렇게 점근선이 y는 일이다 라는 걸로 넘어가고, 여기가 일, 그 다음에 여기 있던 이 부분이 위로 꺾이면 되겠죠. 그래서 꺾어볼게. 이런 식으로. 그래서 최종적인 그래프는 일단 왼쪽, 오른쪽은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뭐야? 여기 밑에 있는 부분, 여기 밑에 있는 부분은 위로 꺾이면 되겠죠. 이런 식으로 이렇게 꺾이면 될 거야. 그래서 그래프를 마저 그리면 이렇게 넘어갈 거고, 마찬가지 y절편이 여기가 마이너스 이분의 삼이었는데 여기 있는 포인트가 이분의 삼으로 넘어가면서 완성됐어. 그래서 검은색은 다 지워. 이렇게. 이게 바로 y는 절대값 x 빼기 이분의 마이너스 x 더하기 삼이다라는 그래프야. 이제 y는 k다라는 직선을 그릴게요. y는 k다라는 직선을 그었을 때 누구다? 교점이 어, 두 개가 되게 하라고 얘기했지. 예를 들면 이렇게 그리면 교점 몇 개야? 두 개가 되는 거 맞네. 됐죠? 그러면 요거 두 개고 요거 두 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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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개 되다가 딱 요렇게 되면 음, 한 개가 되겠죠. 그래서 여기 있는 y는 k다라는 직선이 이 점근선보다 무조건 위에 있어야 돼. 맞나요? 점근선보다 무조건 위에 있어. 그래서 점근선이 y는 일이고 그 k의 값은 일보다는 위에 있어야 되니까 이거 하나가 나오고, 그 다음에 점근선을 기준 밑으로 조금만 똑 하고 내리면 이제 다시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 이렇게 되죠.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 여기선 하나. 그럼 어떻게 돼야 돼? K는 누구다? 영보다 크고 일보다 작은 상황이 되면 되겠네. 그래서 내가 원하는 답은 요렇게 될 거야. 됐지? 그래서 알파와 베타 사이, 그 다음에 감마보다 크다. 그럼 감마는 일이고 그 다음에 알파는 영이고 베타도 일 되는 상황이 되겠죠. 됐습니까? 그러면 알파 더하기 베타 더하기 감마는 몇이야? 이라는 값이 나오면 되겠고요. 자, 이십 번. 자, y는 의 그래프가 모든 사분면을 지나도록 한다. 그럼 무조건 그림 그려서 눈으로 보라고. 그쵸? 그럼 그림을 그리려면 대칭의 중심이 필요하고 대칭의 중심은 일, 이가 된다. 그럼 x축, y축. 자, x는 일, y는 이라는 점근선을 가자. 여기가 일, 여기가 이. 자, 만약에 어, y절편이 이보다 작은 쪽이어서 그래프가 이렇게 하나, 이렇게 하나 그려진다면 얘는 뭐가 돼? 삼, 사분면을 안 지나는 상황이 되지. 근데 만약에 유리함수가 이렇게 이렇게 그리게 된다면 여전히 삼, 사분면은 안 지나게 되는 상황이야. 그럼 최종적으로 삼, 사분면까지, 삼, 사분면까지 마저 지나려면 얘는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그려졌을 때 일, 사분면 지나고 이, 사분면 지나고 삼, 사분면 지나고 사, 사분면 지나는 상황. 그래서 이 녹색처럼 그래프가 그려지려면 y절편이 어때? 영보다 작은 쪽에 있어야 되겠지. 그럼 y절편이 영보다 작다. x가 영일 때 그럼 마이너스 일 분의 사 케이 마이너스 오가 영보다 작다. 그럼 넘기고 부등호 바뀌고 그럼 사 케이는 오보다 크다. 따라서 k는 사분의 오보다 크다. 그래서 정수 k의 최소값은 사분의 오보다 큰 것 중에 가장 작은 정수는 이라고 나오면 되겠죠. 인간적으로 지금 다 한 부분에 대해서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십일 번. 자, 얘는 요거는 또 이제 수원에서 배운 부분이죠. 예, 곱셈공식 변형. 자, 얘는 이렇게 쓸 수 있지. 이분의 일 a 마이너스 b의 전체 제곱 더하기 b 마이너스 c의 전체 제곱 더하기 c 마이너스 a의 전체 제곱 요렇게 적을 수 있고, 맞죠?
그러면 A 빼기 B는 나왔으니까 그대로 대입하면 되고 C 빼기 A도 나왔으니까 그대로 대입하면 돼. B 빼기 C. 근데 치사하게 누구? C 빼기 A만 알려주지 않았어. 그럼 내가 구하면 되지. C 빼기 A가 찾아지려면 여기 있는 이 식과 이 식을 더해. 좌변은 좌변끼리 우변은 우변끼리 더하면 A 빼기 C가 되고 우변끼리 더하면 얘랑 얘랑 빠져서 십이 될 거야. 그럼 양변에 누구를 곱하면 마이너스 일을 곱하면 C 빼기 A는 마이너스 십이다라는 것도 알게 되겠네. 그래서 집어넣으면 끝이야. 이분의 일하고 A 빼기 B 오 마이너스 루트 이의 제곱 더하기 B 빼기 C 오 더하기 루트 이의 제곱 더하기 마이너스 십의 제곱, 요거만 계산하시면 답이 될 겁니다. 자, 마지막 이십이 번. 자, 마지막 이십이 번을 틀린 이유는 딱 하나야. 아, 이 무리식이 무조건 실수가 된다? 아, 그럼 루트 안에 있는 숫자가 무조건 영보다 크거나 같아야 되겠지. 그래서 x는 일단 삼보다 작거나 같다가 나와. 그럼 여기 있는 루트 안에 있는 것도 x 더하기 이도 영보다 커나 같으면 되겠지. 그래서 x는 마이너스 이보다 커나 같으면 돼. 따라서 x는 마이너스 이보다 커나 같고 삼보다 작거나 같다. 그래서 정수 x의 개수는 몇 개? 여섯 개라고 해서 다 틀렸을 거야. 혹시나 틀리신 분들은. 왜 틀렸어? 무조건 분수가 나와 있는 상태에서 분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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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분수가 나와 있는 상태에서 분모에 미지수가 끼어 있으면 걔가 영이 되면 돼, 안 돼? 영분의, 영분의라는 숫자는 세상에 없는 거잖아. 그치? 그래서 분모가 영이 되면 안 돼. 그래서 누굴 빼야 돼? 이거 마이너스는 다 빼야 돼. 마이너스 다 빼. 그래서 내가 원하는 답은 몇 개? 다섯 개라고 얘기를 하시면 됩니다. 자, 일단 쭉 풀어봤는데 지금 반복적으로 한 게 상당히 많이 일부러 냈는데 여전히 좀 틀리는 부분은 틀리는 것 같아요. 좀 많이 확실하게 알고 넘어가시고, 자, 여기서 유일하게 조금 어려웠다라는 것을 꼽아보면 저는 십팔 번, 십팔 번은 조금 오래됐으니까, 그 다음에 십구 번은 절대값 그래프가 좀 익숙하지 않으니까 요 정도 빼고서는 다 충분히 할 수 있는 문제들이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뿅.